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얼굴을 보면서 확인하고 싶은데 이렇게 화면이라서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 만나서 우리 친구들 얼굴도 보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의 말씀을 봅시다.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서서 니느웨로 가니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요나 삼 장 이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영상을 봅시다.
아훔. 아, 잘 잤다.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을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요나 선지자님, 요나 선지자님, 안녕하세요.
요나 선지자님, 요나 선지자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저번에 저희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선지자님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laughs> 아, 무슨 말씀을요? 하나님의 사람인 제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요나 선지자님 아니었으면 저는 아직도 이 친구와 싸웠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과 싸우기 쉬워요. 항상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친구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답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하죠.
앞으로도 저희는 하나님 말씀 잘 듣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가세요.
네.
네.
요나 선지자님, 저 기억하시죠? 얼마 전에 말이에요.
어, 누, 누구시더라? 아, 아빠 엄마 말씀 안 듣고 마음대로 아이스크림 세 개나 먹었던 친구 맞죠?
네, 네, 맞아요. 그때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 말씀 안 듣고 아이스크림을 세 개나 먹었죠. 너무너무 배가 아팠어요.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도 가고 병원에도 가고 약도 먹었죠?
네, 그때 요나 선지자님이 아빠 엄마 말씀 잘 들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아빠 엄마 말씀 잘 듣고 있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아무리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도 꾹 참고 하루에 한 개씩만 먹고 있어요. 그랬더니 배도 안 아프고 편하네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잘했어요. 하나님이 항상 아빠 엄마 말씀 잘 들으라고 하셨어요. 앞으로도 아빠 엄마 말씀 잘 들어야 해요.
네, 선지자님.
음, 역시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해. 자, 그럼 오늘은 저기로 가볼까? 랄라라.
요나야, 요나야.
어, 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그래, 요나야. 지금 니느웨 사람들이 내 앞에서 큰 죄를 짓고 있다.
어, 니, 니느웨 사람들이요? 아, 그럼 니느웨 사람들 망하겠네요.
이제 요나 네가 니느웨로 가서 그 사람들에게 내 말을 외쳐라.
이, 예? 예? 뭐라고요, 하나님? 저보고 니느웨를 가라고요? 아, 나 가기 싫은데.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어, 아, 아, 아닙니다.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준 말을 그들에게 잘 말해 주어라.
제가요? 제가 니느웨로 가야 하나요? 니느웨에 하나님 말씀을 외쳐야 하나요?
그래, 니느웨로 가서 내 말을 그들에게 외쳐라.
예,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 아니야, 아니야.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들으면 안 돼. 니느웨 사람들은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엄청나게 괴롭혔어. 때리고 빼앗고 우리를 힘들게 했어. 난 니느웨 사람들이 싫어. 니느웨로 가지 않을 거야. 에이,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야겠다.
우리 다시스로 가서 큰 돈을 벌어볼까?
그러게 말이야. 돈을 많이 벌어서 멋진 인형을 사야겠어.
난 돈을 많이 벌어서 맛있는 치킨을 잔뜩 살 거야.
<laughs> 아니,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는데 왜 이러지?
그러게 말이야. 태풍이 불어. 태풍이야.
큰일인데. 너무 큰 태풍이야. 어쩌지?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배, 배가 부서질 것 같아. 모두 꼭 잡아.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안 되겠다. 짐을 모두 버리자. 그러면 괜찮을 거야.
그래, 그래. 짐을, 짐을 모두, 모두 버리자.
그래도 안 되는데 배가 곧 가라앉을 것 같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근데 지금 잠을 자는 사람이 있는데.
이봐요, 이봐요. 지금 배가 가라앉게 생겼어요. 기도해요, 기도.
어, 어, 예, 예.
안 되겠다. 우리 중에 누가 큰 죄를 지었나 봐. 제비를 뽑아보자.
왜? 제비를 뽑아서 누가 이렇게 했는지 알아보자.
나는 아니야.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닌데.
그러면,
그러면 당신 요나.
요나?
어, 어, 아, 네. 저는 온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사실 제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지었습니다.
당신이, 당신이 큰 죄를 지었다고?
당신 때문에 이런 태풍이 불었다고?
맞습니다. 다 저의 책임입니다. 저를 바다에 던지세요. 그럼 바다가 잔잔해질 겁니다.
자, 자, 요나를 바다에 빨리 던집시다.
그래요. 요나를 바다에 던져야 합니다.
그래요. 이 일의 책임은 우리에게 없어요.
하나, 둘, 셋!
아, 아, 아이고, 깜깜하다. 여, 여기가 어디지? 어디지? 바, 밤인가?
여긴 내 뱃속이야.
어, 야, 어, 깜짝이야. 너, 넌 누구니?
난 큰 물고기야. 하나님이 요나 너를 꿀꺽 삼키라고 하셨어.
아, 그렇구나. 하나님, 하나님은 항상 제가 잘못해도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제가 죄를 지어도 저의 예배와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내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내 몸에 힘이 하나 없어도 누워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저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저를 구원해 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아멘.
물고기야, 내 뱃속에 있는 요나를 저 땅에다가 뱉어라. 알겠습니다, 하나님.
아, 아, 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나야, 요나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는 저 멀리 있는 니느웨로 갈 수 있겠느냐?
네, 하나님, 니느웨로 가겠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그들에게 외쳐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당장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돈이 많고 땅도 넓어. 그래서 걱정이 없어.
맞아, 맞아. 우리는 집도 많아. 그래서 걱정이 없지.
맞아, 맞아. 우리는 건강하고 공부도 많이 했어. 우리는 걱정이 없어.
그럼, 그럼. 우리는 아무, 걱정도 없어.
아무 걱정도 없어.
우리는 좋다고.
우리는 좋아.
아, 여기가 니느웨 성읍이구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clears throat> 여러분, 여러분!
누구지?
저 사람 누구야?
좀 이상해 보이는데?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뭐? 뭐라고? 돈이 많은 우리가 망한다고?
정말? 집도 많고 땅도 넓은 우리가 망한다고?
진짜야. 이렇게 똑똑하고 이렇게 건강한데 왜 우리가 망해?
여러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여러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밖이 왜 이리 시끄럽느냐? 여봐라, 여봐라!
왕이시여, 왕이시여!
왕이시여, 왕이시여.
누가 이렇게 니느웨를 시끄럽게 하느냐? 넌 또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예, 왕이시여! 갑자기 요나라는 사람이 와서.
요나?
요나? 그 사람이 돈이 많냐?
아닙니다. 요나는 돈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요나라는 사람은 키가 크고 힘이 세냐?
아닙니다. 요나는 키도 별로 크지 않고 못생겼습니다.
그런데 왜 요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가 시끄럽지?
요나 선지자가 너무 무서운 말을 외치고 다닙니다.
요나가 뭐라고 외치고 다니느냐?
그, 그게, 그게...
속 시원하게 말해보아라. 요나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느냐?
니느웨가 사십 일 뒤에 망한다고 했습니다.
뭐라고? 사십 일 뒤에 니느웨가 망한다고? 우리나라는 돈도 많고 땅도 넓은데 망한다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요나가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음, 아무래도 요나가 하는 말은 진짜 같구나. 여봐라, 온 나라에 선포해라. 이제부터는 모든 사람이 밥도 빵도 과자도 치킨도 먹지 말라고 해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소도 양도 모든 짐승도 사람처럼 음식을 먹이지 말라고 해라. 모두 하나님께 힘써 기도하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과 싸우지 말아라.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싸우지 않겠습니다.
싸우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도록 열심히 기도해라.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아부 친구들 재미있게 봤죠? 자, 오늘의 영상은 누구의 얘기였죠? 맞아요. 요나 선지자 얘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니느웨에 가서 그 성 사람들에게 악하다고 외치라고요. 하지만 요나 선지자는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주 아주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벌을 받기를 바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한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어요? 아니죠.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고 몰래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타고서 아, 이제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간다 하고 안심을 하고 있는데 바다에 큰 풍랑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데 배 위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 풍랑이 누구 때문인가 궁금해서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글쎄 요나 때문이라고 요나한테 제비가 뽑혔어요. 그래서 요나는 바닷속에 풍덩 하고 던져졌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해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어요. 그 물고기가 요나가 바다에 풍덩 하고 떨어지자 요나를 꿀꺽 삼켰어요. 요나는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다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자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 땅에다가 토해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요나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셨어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자, 이번에는 요나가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맞아요. 요나는 이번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어요. 자, 여러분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이 무너집니다. 이 말을 들은 니느웨 왕과 니느웨 사람들은 금식하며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 덕분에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후에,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유아부 친구들, 요나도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삼 일 동안 무덤 속에 계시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살아나신 날이 바로 부활절이에요. 그 부활절이 바로 다음 주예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동안, 이제 다음 주까지 일주일 동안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계속 생각하고 또 예수님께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할게요. 자, 기도할 때는 두 손을 꼭 잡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나처럼 예수님처럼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해주시고 또 음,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다음 주에 부활하신 것처럼 음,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감사하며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꼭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